삼 단원 노인 운동 프로그램의 설계 보시겠습니다. 운동 프로그램의 요소, 피트 원리라고 되어 있죠. 이제 frequency, 빈도수를 의미하는 거고요. 일주일에 삼 회냐, 사 회냐, 오 회냐 이런 식으로. Intensity, 강도를 의미하죠. 그래서 예를 들면 최대 심박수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of 엠에이치알 이렇게 되어 있죠. Maximum Heart Rate라는 거의 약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최대 심박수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제 노인은 최대 심박수 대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약간 저강도로 실시하는 게 좋습니다. 타임, 이제 시간을 의미하는 거고 이십 분에서 육십 분 뭐 요런 그 시간을 의미하죠. 노인은 이십에서 오십 분 정도로 대상자의 상황에 맞게 실시하는 게 중요하다. 뭐 체력이 약하다, 운동을 처음 하시는 그런 노인이다 하면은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늘려나가야 되겠죠. 자, 타입. 이제 운동 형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종류. 그래서 유산소 운동이냐 아니면 무산소 근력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이냐 뭐 이런 식으로 타입에 대한 거, 운동의 형태. 그래서 이 앞 글자를 따서 에프아이티티, 피트 원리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할 때 비단 노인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도 이렇게 피트 원리에 맞춰서 구성을 하는 거를 이제 기본 베이스로 합니다. 트레이닝 원리 보실게요. 운동 프로그래밍의 원리, 운동 프로그램의 원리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시험에도 많이 나오고 실제로 우리가 현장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그런 트레이닝의 원리입니다. 잘 보셔야 하는 부분이에요. 초록색 글씨는 특히 유념해서 당연히 보셔야 되지만, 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과부하의 원리, overload의 원리 이렇게 되어 있죠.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부하 이상의 부하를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접하는 그런 저항감보다 더 큰 저항감을 갖고 운동을 해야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즉 과부하를 가하여서 운동 효과를 높이는 걸 의미합니다. 말 그대로 과부하의 원리.
가역성의 원리 보실게요. 운동을 하다가 중단했을 때 운동 효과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서서히 감소되면서 운동하기 전의 상태로 다시 되돌아가는 거죠. 그렇게 되려고 하는 성질, 뭐 이런 거를 가역성의 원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가역성의 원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꾸준히 지속적으로 운동을 해야 그 운동 효과를 유지하거나 증진할 수가 있겠죠. 운동을 보통 한 보름 이상 휴식을 취하게 되면 가역성의 원리가 점점 점점 이렇게 적용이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텀을, 쉬는 텀을 너무 길게 가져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이든 한 번이든 꾸준히 그래도 운동을 지속해줘야 가역성의 원리를 받지 않게끔 되겠죠. 가역성의 원리 예시를 보시면 올해 칠십 세인 박할머니는 지난 육 개월 동안 집 근처 헬스장에서 하루 한 시간씩 주 오 회 이상 노인 스포츠 지도사와 운동을 하여 체력이 향상되었으나 최근 코로나 때문에 운동을 삼 개월 동안 하지 못해서 지금은 계단을 오르는 것조차 힘들어졌다. 아주 정확하게 가역성의 원리에 대한 예시죠. 운동을 하다가 중지했을 때 점점점 그 운동 효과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서서히 감소되는 거죠. 그래서 운동을 하기 전의 상태로 되돌아가게끔 되는 거. 그래서라도 이제 꾸준히 규칙적으로 주 삼 회 아니면 주 오 회, 뭐 정말 시간이 없고 바쁘면은 주 일 회, 이 회라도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해서 가역성의 원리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수성의 원리. 특정한 운동 종목에 대한 향상을 위해 트레이닝 방법을 좀 더 특수하게 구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복싱 선수라고 하면은 벤치프레스라든가 triceps extension 동작 같이 가슴 근육, 미는 근육이죠. 그리고 상완 삼두근을 발달시킬 수 있는, 어, 그런 미는 운동을 주로 프로그램해서 운동을 하는 거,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통 입식 타격의 경기를 했었던 케이원 같은 격투 운동 선수들은 미는 형식의 운동을 좀 많이 어, 사용하는 게 더 좋을 수 있겠죠. 그리고 유에프씨 아니면 유도 이런 운동 스포츠 종목들은 당기는 운동을 또 많이 사용할 수가 있겠죠. 끌어당겨서 넘어뜨리고 맺히고 이러한 것들이 다 당기는 거에서 기술이 나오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바벨 로우라든가 풀업이라든가 덤벨 curl, 바벨 컬 이런 식으로 당기는 형태의 운동으로 좀 특수하게 구성을 하는 거, 이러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면 복싱 선수가 뭐 조만한 작은 덤-, 덤벨을 가지고 덤벨을 손에 잡고 있는 쥔 상태에서 이 복싱 잽이나 이렇게 뭐 펀치를 날리는 훈련을 하는 거, 이러한 것들도 특수성의 원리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별성의 원리. 표준화되거나 획일적인 그런 일반화된 방법이 아니라 개개인의 체력이나 건강, 그런 몸 상태, 기호, 어떤 걸 더 선호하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체형, 이런 것들을 다 개별적인 그런 조건을 고려해서 트레이닝 하는 거를 의미합니다. 개별성이라는 이 원리가 퍼스널 트레이닝에 아주 적합하겠죠. 제대로 딱 들어맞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개개인의 갖고 있는 신체 능력이라든가 팔 길이, 다리 길이, 힘, 선호하는 어떤 그 기호도 등등 여러 가지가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또 원하는 뭐 근비대를 원한다든가 기능성 향상을 원한다든가 이러한 개별적인 요구도에 맞춰서 트레이닝을 진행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딱 세팅되어 있는 어떤 일반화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누구한테나 다 똑같이 입히는 거는 사실 개별성의 원리가 적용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러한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만약에 어떤 사람은 이 팔 길이가 여기 전완 부분, 엘보에 가까운 아래팔이 더 긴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이 위팔이라고 하는 상완 부분이 더 긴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맞죠? 그러면 똑같이 덤벨 컬 동작을 하더라도 이 아래팔이 긴 사람의 경우는 상완 이두근을 타겟으로 해서 운동을 할 거면 약간 각도가 달라져야 되는 부분이 생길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손목의 관절을 내가 이렇게 굴곡시킬 것이냐, 아니면은 얘를 뭐 이렇게 익스텐션 시킬 것이냐, 굴곡시킬 거냐, 신전시킬 거냐, 엘보를 내 몸에서 좀 멀게 가져갈 거냐 가까이 당겨서 할 거냐, 이러한 것들이 역학적으로 달라진단 말이에요. 이 컬 동작을 할 때. 음. 그래서 똑같은 덤벨 curl, 바벨 curl 동작인 것 같지만 이 아래팔이 긴 사람이냐 아니면 이 상완이 긴 사람이냐에 따라서 이 잡는 위치가 달라져야 된다. 이런 것도 개별성의 원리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똑같이 그냥 획일적으로 덤벨 curl 동작을 시키는 게 아니라 이러한 각도라든가 위치, 관절의 위치 이런 것들을 바꿔줘야 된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더 많이 해서 더 효율적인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지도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계속 꾸준히 갖춰 나가셔야 되는 겁니다. 점진성의 원리 보실게요. 운동의 양이나 강도를 점진적으로 늘려가면서 운동하는 거 쉽죠? 점진성의 원리니까 점점 점점 더 높여나가는 거죠. 그래서 무게를 십 킬로그램 했다가 이십 킬로그램 했다가 삼십 킬로그램 했다가 이렇게 늘려나가는 것도 점진성의 원리에 해당이 되고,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점진성 과부하의 원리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 거고, 운동에 대한 난이도가 쉬운 거에서 어려운 순으로 진행이 되는 거를 점진성의 원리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반복성의 원리, 일시적이 아닌 정기적으로 반복하여 운동의 효과를 높이는 것. 반복을 계속 해야 되는 거죠. 빈도를 꾸준히 가져가는 것처럼 가슴, 등, 이두, 삼두, 하체, 어깨 이렇게 분할해서 운동을 하는 프로그램을 반복적으로 가져가는 거죠. 주 이 회씩 일어날 수 있게끔. 한 부위당, 근육 한 부위당 주 이 회씩 운동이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세팅하는 거, 그렇게 반복하는 거, 그렇게 해야 운동 효과가 더 효과적이다라는 거죠. 특이성의 원리, 운동의 효과는 운동 중 사용한 특정 근육 및 부위에만 적용이 되는 거. 제가 처음에 바디빌딩 입문했을 때가 고등학교 한 일, 이 학년 때인데, 그때 제 컴플렉스는 하체가 너무 좋고 상체가 굉장히 왜소하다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저는 어렸을 때 육상이나 태권도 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하체에 대한 지상 훈련을 굉장히 많이 했었기 때문에 하체가 어마어마하게 두꺼웠어요. 청바지가 잘 들어가지도 않았고 하체가 너무 컸고 상체가 작았기 때문에 상체를 운동을 해서 밸런스를 좀 맞춰보자 라는 생각을 또 갖고 있었거든요. 음, 그렇게 해서 운동을 시작해서 상체 운동을 좀 위주로 하니까 하체하고 상체하고 밸런스가 맞아진 거죠. 즉, 내가 원하는 부위를 발달시킬 수 있는 거예요. 어, 만약에 상완 이두근, 팔을 내가 뽀빠이처럼 두껍게 하고 싶다 그러면 상완 이두근하고 상완 삼두근 운동을 하고 상완근 운동을 하고 이런 식으로 팔 운동을 집중적으로 하면은 그 부위만 발달이 되는 거. 이게 특이성의 원리다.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원리, 트레이닝 원리, 운동 프로그램의 원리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반드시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구술 질문에도 굉장히 잘 나왔었어요. 우리 이제 바디빌딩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생활 스포츠 지도사, 노인 스포츠 지도사 다 아주 잘 나왔었던 문제죠. 노인 운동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 운동 프로그램에는 심폐지구력, 근력, 유연성, 운동 등이 포함된다. 그렇죠. 운동 프로그램에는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요소들을 다 다룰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져야 되는 게 좋은 운동 프로그램이죠. 실제로 우리가 헬스장에 가보면 근비대 운동 위주로 많이 하죠. 몸 만들기. 바디빌딩이 열풍이기 때문에 몸 만드는 거 위주로 많이 하는데, 사실은 자기가 필요한 운동도 해야 되지만 부족한 부분에 대한 운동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동성에 대한 운동을 한다던가 안정성에 대한 운동을 한다던가 고유감각 수용체에 대한 운동을 한다던가 뭐 민첩성에 대한 운동을 한다던가 등등 필요한 어떤 요소들을 다 다룰 수 있는 그런 운동이 사실은 더 건강한 제대로 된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노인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할 때 뭐 민첩성 막 이런 거를 하라는 게 아니고, 그쵸? 심폐지구력이라든가 그래야지 일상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겠죠. 일상생활을 잘 영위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한 기본 중에 기본이죠. 심폐지구력. 그리고 이제 근력, 하체의 근력 같은 게 부족하고 이러면은 위험할 수 있으니까 낙상도 일어날 수 있고, 그쵸? 그리고 유연성 이런 것도 마찬가지. 가동성이 제한되어 있으면은 낙상 사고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염좌, 발목을 접지른다든가 어, 이러한 상해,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음, 이러한 것들을 기본적으로 이제 운동 프로그램에 잘 구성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